하나님 감사합니다. 2024년 한 해 많은 일들이 있었죠. 주님이 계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떠한 환경, 어떠한 상황일지라도 언제나 그곳에 주님이 계셔서 저희 가정은 안전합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왜냐면 주님은 선하신 분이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기쁜 일, 슬픈 일, 어려운 일, 모든 일들은 하나 버리지 않고 아름다운 일을 이루고 회복하시는 선하신 주님이 계시기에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주님, 항상 선하신 주님을 믿기에 그러니까 감사, 그럴수록 감사, 그럼에도 감사, 그것까지 감사합니다. 우리 가정의 주인이신 아빠, 하나님 사랑해요.
말씀 선포 시편 100편 시작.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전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딱딱. 네 번, 네 번, 네 번. 찬양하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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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하세.
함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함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아멘.
감사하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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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께 소리 높여 감사드리세.
감사합니다.
감사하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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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께 소리 높여 감사드리세. 감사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나의 왕, 나의 왕, 아멘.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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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나의 왕, 나의 왕, 아멘.
예수 예수 예수님
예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메리 크리스마스.